지금 힘들다고 해서 지금까지의 노력이 헛된 게 아닙니다. 당신이 걸어온 모든 길이 의미가 있었습니다. 이십 대의 뜨거운 열정, 삼십 대의 크고 작은 시행착오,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당신을 만든 소중한 자산입니다. 실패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들도 모두 지금의 당신을 성장시킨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인생은 사십부터 시작이다라는 칼 융의 말처럼 사십 대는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입니다. 공자가 말한 불혹의 나이, 이제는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때입니다. 당신이 쌓아온 지식, 경험, 인맥, 그리고 무엇보다 단단해진 마음가짐. 이 모든 것들이 이제부터 진짜 빛을 발할 때입니다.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지금이 바로 당신의 황금기입니다. 기억하세요. 당신의 최고의 시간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.